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컴퓨터 조립은 역시 정효성티비죠. 제가 오늘 뭘 가지고 왔냐, 여러분들에게 전에 그 사십만 원대 견적으로 그 컴퓨터 풀세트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사실 유월달 정도가 되면은 이제 컴퓨터 피씨 업계에서는 약간 좀 불황기, 아, 비수기라고 보면은 될 것 같은데, 비수기가 되면 여러분들 갖고 있던 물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출은 떨어지고 어, 행사는 해서 빨리빨리 팔아야겠죠. 그러다 보니 물건 금액들이 어느 정도 그 약간 코로나 전에 상황으로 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고, 본체, 모니터, 키보드, 스피커, 마우스 전체 포함해서 풀세트 포함해서 총 삼십구만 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어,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약 어, 십 년 전이죠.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삼십만 원으로 컴퓨터 본체 하나 사기도, 쓰레기 본체 하나 사기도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확실히 좀 시대가 바뀌면서 아주 좋은 제품들의 괜찮은 사양들의 컴퓨터들을 삼십만 원대 견적으로 맞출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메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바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씨피유는 라이젠 쓰리 이천이백 지를 준비했고요. 이씨에스에서 나오는 에이 삼이공 보드를 준비했습니다. 램은 사 기가짜리 두 장, 에스에스디는 트랜센드 백이십 기가, 파워는 에너지 옵티머스 오백 와트, 케이스는 쓰리알시스 알 쓰리 가장 저렴한 케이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본체고, 자, 그 다음에 모니터입니다. 비트엠 비 이사오 에이치 프리싱크 에이치디알을 준비했는데요. 주사율이 칠십오 헤르츠를 지원함으로써 기존 육십 헤르츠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게이밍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자, 키보드 마우스는 membrane 방식으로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앱코의 케이엠 사백 키보드 마우스 세트로 준비를 했고요. 스피커는 뭐 여러분들 뭐 스피커 사운딩 사운드 하면은 브리츠 아니겠습니까? 브리츠 사운드바, 요것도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하는 건데 요것도 할인 행사하는 걸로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보드랑 씨피유, 그 다음에 램을 이렇게 꺼내 주시고요. 제가 뭐 S, 이거 이씨에스 메인보드는 뭐 여러 번 재차 설명드려서 아시겠지만 유에스비 삼 점 영 네 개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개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엠 닷 투가 에이 삼이공 보드 치고 엠 닷 투가 들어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저렴한 메인보드 치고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사타선 아이오 쉴드 꺼내 주시고요. 이분은 제가 저랑 같은 동네에 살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따가 조립 다 하고 테스트 거치고 어 제가 직접 차로 배달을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자, 씨피유를 이렇게 개봉을 딱 해주시고, 이천이백 지랑 삼천이백 지 중에 왜 삼천이백 지를 안 쓰고 이천이백 지를 쓰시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왜냐면 이천이백 지가 굉장히 비싸지긴 했어요. 원래는 구만 원 중후반대로 이제 출시가 됐던 제품인데 지금은 이제 십만 원 초반으로 거의 만 원 가까이 금액이 올랐죠. 십 퍼센트 정도 금액이 올랐습니다. 그에 반해 이제 삼천이백 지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어, 조금이라도 이십만 원대나 삼십만 원 견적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일, 이만 원 차이가 굉장히 크게 와닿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천이백 지를 사용했을 때도 뭐 게임 성능이 사실 삼천이백 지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이천이백 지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저 또한 그렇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삼천이백 지보다는 이천이백 지. 물론 성능은, 성능이나 이제 나노수를 봤을 때는 삼천이백 지가 월등히 높기는 하지만, 물론 이천이백 지보다 삼천이백 지가 어, 조금 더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은 할 수 있겠죠. 원활하기보다는 프레임 같은 것들이 조금 더 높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가성비 피씨를 구성하실 때에는 이천이백 지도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과감하게. 어, 나는 이 부품들이 점점 저렴해지는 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소개시켜 줄 수 있고, 저는 뭐 여러분들이 조립을 또 많이 맡겨 주시니까 또 좋겠죠. 금액이 싸면은 뭐 서로서로 좋죠. 업체는 좀 안 좋겠지만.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얘는 한번 좀 꼬아줘서 선정리가 된 것처럼, 선정리를 하지 않았지만 선정리가 예쁘게 된 것처럼 페이크를 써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케이스 까보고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요 본체를 어, 윈도우까지 싹 설치해 가지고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죠. 음. 오메! 자, 와우, 와우, 괜찮은데? 오. 보시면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하나랑 그 다음에 브이지에이 포트, 오디오 포트, 그 다음에 전원 포트가 총 네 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이게 이제 이렇게 안녕하세요 인사 기능까지만 가능하고 옆으로 돌리거나 그런 거는 불가능하네요. 그냥 본 모니터 전체를 그냥 돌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디오 포트가 있다 보니까 내장 스피커가 어, 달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십사 인치로 된 뉴싱크 비투엠 모니터입니다. 음. 이 정도면 이제 아, my 쇄골! 어, 아파. 이 받침대 부분을 한번 결합해 볼게요. 아, 받침대도 그냥 이렇게 결합하면 끝이네. 뭐 드라이버를 쓸 필요가 없네요. 이렇게 이렇게 뭐야? 그냥 이러면 끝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야, 근데 조금 너무 낮다. 아, 이렇게 끝까지 집어넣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꽂으면 되네요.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어, 이게 역시 확실히 꽂는 게 쉬워. 이렇게 꽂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음. 이렇게 하고, 자, 아답터, 아답터를 뒤에 꽂아주고요. 아답터라는 단어 불편하신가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어댑터를 꽂아주시고 이 파워 본체, 본체의 선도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꽂아주시고 본체를 조금 뒤로 갈까요? 모니터를 살짝 이런 식으로 빼주고 본체를 이렇게 놔주고, 오케이, 좋았어. 오졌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선 포트가 하나 있네요. 요거를 요거를 꽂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 꽂아주고요. 거의 다 온 것 같고, 자, 이제 스피커랑 키보드만 꺼내면 될 것 같아요. 스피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피커. 오우야, 스피커가 오우야, 이렇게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키보드 마우스 꺼내봐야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어, 선보이는 삼십만 원대의 풀 세트 구성 컴퓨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뭐 기가 막히죠. 컴퓨터가 없는 사람들도 이 영상을 보면 컴퓨터를 사고 싶어지는 그런 뽐뿌 있는 방송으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휴, fuck baby 하고 마우스는 딱 이 키보드 옆쪽 오른쪽에다가 위치시켜 놓으면 딱 되겠죠? 자, 오케이. 자, 오우야. 자, 한번 때려볼까요? 오예, 아주 좋습니다. 야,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 마우스의 엘이디와 키보드의 이 박살나는 이 엘이디가 아주 저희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네요. 자, 이 컴퓨터 이름은 유저, 유저로 돼 있고요. 어우, 야, 모니터 쨍하게 잘 나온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은 키보드 케이스, 키보드 캡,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캡도 있고요. 자, 모니터가 야, 이십사 인치 치고는 굉장히 큽니다. 어, 너무 좋아요. 설정을 시켜 놓고요. 어우, 야, 너무 좋아. 어우, 야. 라데온 설정, 이런 그래픽카드 설정 싹싹 해줘야 되거든요. 자, 보시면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 컴퓨터 속성 누르면은 전체적인 사양이 나옵니다. 라이젠 쓰리 이천이백 지, 램은 사 기가 두 장으로 총 팔 기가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보셨을 때 그래픽카드는 아까 라데온으로 나오긴 했는데, 음, 보시면은 라데온 베가 팔 그래픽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내장 그래픽으로 구성이 돼 있으면서 지금 해상도는 천구백이십 대에 육십 헤르츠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칠십오 리얼 헤르츠로 구성을 시키려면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 디스플레이 일의 어댑터 속성을 표시합니다. 여기서 모니터를 들어가시면 화면 재생 빈도수가 있습니다. 이 빈도수가 저희가 흔히 말하는 이 헤르츠인데, 이거를 칠십오 헤르츠로 바꿔주면은 완벽하게 칠십오 헤르츠가 되는 거죠. 어우야, 어우야, 부드러운 거 봐요. 육십 헤르츠에서 칠십오 헤르츠로만 돼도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부드러운 이 화면 전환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거 아주 부드럽습니다. 너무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일단은, 어, 테스트를 한번 마쳤고, 스페이스바로 잔해를 뛰어넘어 다음, 다음 자세로 이동하세요. 컨트롤 몸을 일으키고 피스톨 쪽으로 피스톨 잡으세요. 오케이.